예쁘다, 오늘 입은 거. 그치? 춥네. 아, 어떡해, 어떡해. 문이 열었어?
JSA 왔어요. 네. 원래 날 노는 날.
아니, 아저씨 지금 이거 예쁘게 해주셔야죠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이거 어떻게 해? 헐, 어때?
아, 이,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, 나도.
기분이가? <laughs> 예! 이렇게 해야지. 신나니까. 나도, 나도. 빨리 소리까지 켜서 말해. 소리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콩이와 전역 진짜로 축하드리고요. 효림이랑
정말 축하한다.
야! 사잖아. 정우는 이사 왔어요, 그냥. 괜찮네. 한 박스에?
응.
단백질 하나 주세요. <laughs> 이렇게.
괜찮은데, 근데? 귀여워.
뻥치지 마! 예, 예. 전역했어요. 브이로그 찍는 날이니까. 섞여?
근데 거울이 있긴 한데? 아니다, 여기, 여기.
응, 응, 응. 뭐 사러 왔지, 우리 지금? 누가 그렇게 찍어? 진짜 개별로임. 이렇게 나와. 어, 이렇게 찍을까, 우리?
어.
알겠다고. 어때? 끝났다. 느낌표.
싫어.
태그하는 법은 알지? 아니, 니한테 날 왜 태그해?
아, 어떻게 하는 건데, 그럼.
내놔! 니한테 나를 왜 태그하냐고. 이렇게? 이렇게? 말이 안 돼, 말이 안 돼. 어쩌라고.
어찌래그.
이제 사주 보자.
사주.
아니, 날씨가 너무 우중충해. 그리고 뭔가 너무 전역했는데 그냥 너무 허무하다.
사람 많은데?
싸, 싸가지. 데가 아니라.
아니, 뭐가 허무해, 좋은 거지, 우리.
아니, 좋은데 뭔가 완전 그냥 눈 감았다 뜨니까 끝난 기분?
아, 찍고 있었어?
안 찍고 있어.
어.
정우야, 전역 축하해. 전역 축하해.
그래.
곰신 축하해.
꽃신 축하해.
축하해.
축하해. 축하해. 전역 축하해. 축하해. 축하해.
축하해. 난 그냥 그래 솔직히 말하면.
나는 축하해. 신나. 조금 안 기다려도 되는 생각에 나는 그게 그게 끝이야 솔직히.
나는 국무 이제 안 해서.
그게 무슨 말이야? 개정우? 됐거든? 그렇게 돼지같이 하지 마. 하나, 둘, 셋.
여기 고마워 기다려줘서.
여기 고마워 기다려줘서.
나 깨어날 때 정말.
고마워 진짜로. 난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